실화 거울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별로 무섭지 않은 이야기인데 생각난 게 있어서 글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제 이송사촌 형이 시골에서 사는데 중학교 때인가 밤에 잠을 자다가 소변도 마렵고 목도 말라서 일어났는데 어떤 긴 생머리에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양반다리를 하고선 벽을 보면서 막 머리를 빗으면서 웃고 있었대요. 들릴 듯 말 듯한 조그만한 웃음소리요. 그래서 이중사촌 형은 너무 무서워서 물이고 뭐고 간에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억지로 잠을 잤대요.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 이중사촌 형 어머니, 그러니까 저희 이모님께서 아침에 거울을 사오더니 간밤에 그 여자가 벽을 보고 머리를 빗고 있었던 자리에 걸어놓으셨다고 하네요. 아마도 그 여자가 거울에 걸릴 것을 알고 먼저 사용한 게 아닐까 싶네요.